1970년 우리의 크리스마스. 그해 겨울 우리에게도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1970년 12월이었습니다. 명동 거리에는 벌써부터 징글벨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지요. 미도파백화점 쇼윈도에는 반짝이는 전구들이 켜졌고 아이들은 유리창에 코를 박고 그 안에 산타클로스 인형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크리스마스가 뭔지 정확히는 몰랐어도 그날만큼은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설렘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12월 초가 되면 학교 앞 문방구 아저씨는 어김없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진열대에 한가득 꺼내 놓으셨지요. 한 장에 30원, 조금 큰 건 50원. 야, 너 누구한테 줄 거야? 친구들끼리 몰래 몰래 속삭이며 카드를 고르던 그 시간. 빨간 리본이 그려진 카드, 종이 눈송이가 붙은 카드, 펼치면 팝업으로 트리가 튀어나오는 카드까지. 용돈을 모아서 산 그 카드에 떨리는 손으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쓰고 이름 끝에 작은 하트 하나 그려 넣고 책상 서랍에 몰래 넣어주던 그 두근거림을 아직도 기억하십니까? 그해 겨울 종로 어기 다방 2층에서는 빙 크로스비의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흘러나왔습니다. 낡은 스피커에서 지직거리는 소리와 함께요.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영어 가사는 하나도 못 알아들었지만 그 멜로디만으로도 충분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아버지는 그날만큼은 퇴근길에 호두과자 한 봉지를 사들고 오셨고 어머니는 아침부터 부엌에서 무언가를 준비하셨지요. 케이크는 비싸서 엄두도 못 냈지만 그래도 찹쌀떡이라도 함께 먹으면 그게 바로 우리의 크리스마스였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명동 성당 앞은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성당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그날만큼은 그 앞을 지나갔지요. 눈이 내리면 더 좋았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소복소복 쌓이는 눈을 맞으며 연인들은 손을 꼭 잡고 걸었습니다.
야, 저기 좀 봐. 눈 온다. 친구들과 함께 손바닥 위에 눈송이를 받아보며 깔깔대던 그 웃음소리. 주머니에는 군밤 한 봉지, 입김을 호호 불어가며 까먹던 그 맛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저녁 7시 온 가족이 브라운관 앞에 모였습니다. KBS에서는 크리스마스 특집 쇼가 방송되었지요. 패티김 윤복희 씨가 나와 노래를 불렀고 개그맨들이 산타클로스 복장으로 나와 우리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흑백 텔레비전 화면이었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온통 빨강과 초록, 금색 반짝임으로 가득했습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신 식혜 한 그릇을 나눠 마시며 동생과 채널 돌리기 싸움을 하다가 아버지한테 혼나기도 했지요. 야, 오늘만큼은 싸우지 마라. 그 한마디에 우리는 금세 웃으며 화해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리 집에는 산타클로스가 오지 않았습니다. 양말을 벽난로에 걸어둘 벽난로도 없었고 크리스마스 아침에 선물 상자가 놓여 있는 일도 없었지요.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다른 것들이 있었으니까요. 함박눈이 내리던 골목길을 함께 걸으며 나눈 이야기들, 연탄불 위에서 구워 먹던 고구마의 달콤함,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노래에 맞춰 흥얼거리던 우리들. 그 모든 게 선물이었습니다. 1970년 12월 25일. 그날의 서울거리는 그렇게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습니다. 눈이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지요. 우리 마음속에 하얀 눈이 소복이 쌓였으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가난했지만 따뜻했고 부족했지만 넉넉했던 그 시절. 그때 우리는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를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함께 있다는 것, 서로를 아낀다는 것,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것. 1970년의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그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그때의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970년 크리스마스, 여러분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계셨나요? 학교 앞 문방구에서 카드를 고르던 기억, 명동성당 앞에서 눈을 맞으며 걸었던 그날, 혹시 여러분에게도 그런 추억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1970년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저는 그때 이랬어요. 우리 집은 이렇게 보냈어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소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추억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시절로 함께 떠나볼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